경기 시작했습니다. 예. 일단은 우리 수비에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 최현석 선수랑 저기 누구냐? 아, 저 한규환 저놈. <laughs> 오늘 컨디션 안 좋다고 핑계 대죠? 역시 바로 밑밥 바로 패스 미스.
컨디션 안 좋다고 밑밥 깔았나요?
그분의 패스 미스. 차단 좋죠. 차단 좋아요. 이게 저번에 했던 팀이어서 그런지 먼저 맞는 것 같네요. 일단은 압박 가야죠. 오, 나이스 수비. 그래도 오오오오오 바짝. 파울 안 불었으니까 일단 불어도 되는데 좀 살살 하는 게 경향이 해야죠. 오이고.
아니지.
아, 오. 그 남이가 치고 그냥 났어도 나쁘지 않았을 텐데.
수비 가운데로 갔는데.
그러니까 이게 희상이가 페이크를 줬지. 남이 가운데. 근데 그 말 그대로 들었죠? 순진해.
2쿼터 정시원 어떻게 하나 보자.
무조건이야 나는. 난 안 들어. 귀 막고 하려고 애초에. 어우. 아, 신발끈. 신발끈은 좀 매너. 급하게 묶었죠? 오, 너무 좋아요. 수비 일단 안정적인 제 생각에 최고의 수비들이 모였기 때문에 한규환, 최현석 먹히면 누가 잘못인지는 제가 판단하겠습니다. 일단 한규환 잘못 확률이 99. 어쩔 수 없죠 뭐 이거는. 헤딩 좋아요. 경기가 일단은 조금 그게 없네요. 화력이 없어요.
뭐가요?
화력이.
시작한 지 2분인데요.
예, 전 2분 만에 때려 몰아붙이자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반대 방향 해야죠. 저 반대 지금 잘 있어요 지금. 오잉? 반대. 아이고 너무 잘 봤어요. 역시 김광식 선수 한 번씩 저런 거 해주죠. 그 다음 어떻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우와! 우와! 패스 진짜. 와. 와, 이건 공격수 잘못입니다. 이거 패스가 너무 좋았는데 공격수가 못 잡았기 때문에 공격수 잘못. 와, 패스 근데 너무 좋았는데? 와, 용병이야? 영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몰라, 못 봤어.
저기 너무 잘하는데? 아, 그 잘했다기보다 그 패스를 너무 잘 봤다. 우리 처음으로 그런 패스가 나왔어. 용석이 카메라를 너무 잘 찍기 때문에 카메라맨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 진짜 한 골 꼭 넣어서 내가 진짜로 세레모니 해야겠다.
아직 무득점이잖아.
아직이지. 그러니까 뛴지도 별로 안 되긴 했어. 지금 손흥민 4경기 지금 골 못 넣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두 달 됐나?
원래 수비수였다가 이제 포지션 변경했잖아. 그냥 김신웅 마냥. 근데 김신웅은 또 중국에서 찍고 있어요. 그리고 광식이 천천히. 김광식.
나이스.
와, 아웃사이드 패스 하나만큼은 진짜로 소문에는 인사이드보다 아웃사이드가 더 잘 찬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저 사람.
발 안쪽이 없다는데?
근데 내 말에는 겉만 달랑달랑 발가락도 3개라는 소문이 있어요. 엄지랑 검지가 없어서 <laughs> 아웃사이드로만 차기 때문에. 근데 멋있거든요, 아웃사이드가 확실히. 예. 일단은 뭐 제가 봤을 때 지금 무난해요. 나쁘지 않고 여기서 한 골만 터진다면 좀 마음도 좀 편하게 하지 않을까.
김광식의 김광식?
광식이? 오, 좋았다. 오! 아이고. 아하, 저때 내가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그럼 이렇게 세레모니 하고 있었을 텐데. 아쉽네. 자, 현석 진짜 현석이는 공 잡으면 좀 안전, 와, 진짜 안정적이라니까. 현석이 진짜 너무 좋아. 오! 와, 아깝다.
오.
누구였어?
골키퍼 선방.
그러니까 골키퍼 선방.
사네 사네.
와, 사내야. 사내가 이런 슛을?
아, 시원이보다 빨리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사네가.
사내 안 되지. 근데 또 형님 먼저지. 근데 사내 슛 너무 좋았다 방금. 아, 골키퍼 선방 진짜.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거는 좀 헤딩을 못하니까 직접 골을 노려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뭐라고요? 광식이 사내 압박해야죠.
사네.
저거 무조건 붙어야 돼요. 왜냐면 좀 당황하거든요 수비가. 야, 0대0. 오, 나이스 압박 주고. 과연 와우, 오, 이런 패스가 된다고 우리가? 누구야?
오, 안 끝났어.
와, 조남이 아웃. 제가 봤을 때 이번 계기를 통해서 조남이 아웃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누가 차는데요 방금?
뭐요? 아니 큐슈 말고 아까 그 놓친 거 있잖아. 그 오픈 찬스. 하하, 아쉽네요. 아쉬워요. 근데 저는 웃음이 자꾸 지어지네요. <laughs> 아쉬운데 입이 자꾸 입꼬리가 올라가네요. 예. 골을 넣으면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 광시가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이미 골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제 미드필더진이 넣었으면 좋겠고요. 아이고, 아이고, 거기 괜찮으려나? 거기 맞은 것 같은데. 오, 몸싸움. 아이고. 파울. 오. 아, 광식이 친구지? 맞네. 광식이 친구구나. 광식이 친구라고 했지. 끝까지. 나이스. 남이. 아니, 남이 아니라 희상이구나. 남이 어딨죠, 근데? 위치마저 모르게 하는 공격수? 조남이? 몸싸움 끝까지. 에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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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몸싸움을 했어야 돼요. 밀면 안 되고 손을 쓰면 안 되고 다리 몸을 썼었어야 돼요. 그럼 파울 아니죠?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근데 이러다가 또 2쿼터 때 이 골을 못 넣는다? 하면 조용히 4쿼터 땐 조용히, 아니 3쿼터 땐 조용히 있어야지. 어쩔 수 없는 현실이지 뭐. 와, 왜 이렇게 반대 중량 너무 야, 우리 이런 패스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광식이 친구 너무 잘하는데? 와, 뭐야? 아니, 골이야?
음. 놓고
와, 너무 잘한다. 저 압박 보소. 너 누구야? 너 어떤 여자야?
마루 마루 꼬리털.
머리 많이 길었네. 아, 아깝습니다. 진짜. 아니, 너무 잘하는데요? 미드진이 갑자기 살아나는데? 오, 킥 좋다. 저 네이마르 볼터치 했었으면 진짜 지렸을 텐데. 와, 한기한 카리스마 여기 자기 주도권에선 위다. 일로 와야지. 지가 가면 될 텐데. 지 와야지 하는 놈.
아이고.
아이고, 오, 그래도 다행히. 와, 패스 너무 좋았다. 가운데로 몸싸움 치고 들어가면서 슛!
아.
아, 너무 아깝다. 이래서 그쵸, 오른쪽에 왼쪽 발 쓰는 사람, 그러니까 왼쪽 발 쓰는 사람을 쓰나 보다.
발을 말을 왜 이렇게 못해요?
죄송해요. 왼쪽 발을 뭐라 하죠? 왼발? 왼발 쓰는 사람. 아, 왼쪽 발이 왼발이구나. 왼발 쓰는 사람이 해야 좀 더 편하게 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굉장히 좋은 침투였습니다. 패스도 좋았고요. 침투도 좋았고요. 이건 받아야죠. 오! 좋은 웨이크다.
팔 아파.
과연 몸싸움 끝까지? 오, 받았고. 발 뻗지 말라고 또 지도. 나이스. 과연 황교안 선수 얼마나 발 뻗지 말라고 하는 패스는, 아, 뭐 오픈 패스는 다 넘어져 줘야 또 재밌는데. 오, 이거! 아, 이거 나갔네.
근데 드리블은 되도록 앞으로 하는 게 좋죠. 남이? 누구 남이야?
오. <laughs> 정시현은 안 되는.
남이 미드필더진이 낫네. 남이 뭐해? 저기 없어잖아. 아니네, 저기 수비 있구나. 다시 크로스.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나갔네. 나쁘지 않네요. 방금 남이 인정합니다. 그렇죠. 공격수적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이재현 조금 심심하게 저기까지 나온 거 보면 골키퍼가 심심하다는 얘기거든.
남이가 근데 너보다 골 많잖아.
한 골? 내가 어시 준 거?
니 옷이 아니잖아.
내 어시야 그거 알잖아. 그 골대 앞에서 내가 나 찰 수 있는 거. 그래 남이 공격수니까 주자 하고 옆으로 싹 준 거. 어이구, 그래도 뭐 뒤에 없으니까. 한견 선수. 어이구 뭐야? 어이구 잘 나이스. 아이고 규환이. <laughs> 오, 와, 아. 너무 아깝다. 엥? 희상이었어?
응.
너무 아깝다. 저거 터치만 조금만 더. 오, 몸싸움 끝까지. 아이고 졌다. 아쉽다. 오, 압박. 우당탕. 아이고 나이스. 규환이가 라인을 혼자 잘 찬다.
나이스 광식.
강식이 오늘 좀 좋은데 강식이? 없어요? 강식이 오늘 좀 좋다.
터치 미스.
터미? 오 나이스!
나이스.
피파에서나 볼만한 커팅이었죠? 과연 여기서 그의 오! <gasps> 누구야? 오늘 뭐야 오늘 애들 왜 이래? 왜 이렇게 잘해? 아이고 남이야? 뜨는 게 남이 아니에요. 아 남이네. 나이스 규환.
못 찍었다.
안 찍어도 돼 솔직히. 중요한 역할은 아니었어. 그냥 다시 받은 거 주는 거. 컷! 나이스. 뜬다. 어우 규환이 오늘 몸 가벼운데 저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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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마미한테 골을 몰아줬다?
조남이 시즌 두 번째 골.
다들 만들어주네. 좋았다. 근데 방금 진짜 인정. 방금 패스가 누구였어?
광식 누구지?
그쵸, 들어간 것도 너무 좋았는데 패스가 너무 좋았는데?
누구 패스지?
저건 넣었어야지 솔직히. 골대 바로 저건 안 건드렸어도 골이었어 내가 봤을 때. 오, 와! 과연! 아, 아깝다. 진짜 잘한다. 용병답구만.
오케이, 조남이 대 정시훈 1대0.
오케이, 이제 시작이다. 내가 세 골 넣으면 되지? 누가 그런 감독이 그런 말 했었지. 두 골 넣으면 어떡하죠? 세 골 넣으면 돼요. 공 날아갔나 보네. 아이고. 와우. 오. 축구인데 발로 하는 거 다들 손으로만 던지네. 나보 갔다 오라고 하는 거 들리긴 하는데.
너 갔다 오라는데.
어디를? 나 못 봤어.
저 반대쪽에 있대.
아, 너무 좋다.
아니 안 가도 돼.
아, 많이들 나왔으면 좋겠다 축구를. <laughs> 많이들 나와야 돼.
그의 바램.
<laughs> 얘들아 많이 나와라. 어우. 뒤에서 규환이 주장 완전 메가이어인데. 메가이어야 진짜. 주장 역할을 톡톡히 해줘.
<laughs> 빵과이어.
빵가이어.
<laughs>
<laughs> 빵가이어 느낌 있어. 완전 메가이어 진짜. 아니 현석 규환이가 진짜 좋다니까 저 라인이 저거. 응? 빵가이어. 컷해야죠?
와, 굉장히 좋아. 그렇지. 재훈이 그냥 뻥 차도 되잖아, 재훈아.
오, 나이스.
오, 재훈이 진짜 잘 봐. 근데 저거 뿔떴지만, 오, 몸 잘 됐다. 우리 진짜 잘한다 지금. 규환이. 그렇지. 그렇지. 아하, 아쉽다. 너무 잘하는데 진짜. 아, 이렇게 잘하고 오랜만인 것 같네. 와, 규환이 보여주나? 아, 역시 규환 띠. 오, 뭐야? 오? 나이스. 나쁘지 않은. 오, 표정 뭐야? 아, 오, 개 때리고 싶은 표정을 짓고 있네. 과연? 좋다. 좋아. 뭐 선출들 같지 않아? 느낌이? 배운 사람들 같은데 잘한다. 현석이 진짜 오늘 참 좋네. 현석이도. 광식이도 오늘 진짜 좋고. 남이! 아, 나이스.
남이.
없어?
옵사이드.
남이 좋았는데. 과연. 아이고, 저 볼터치가 탁 치고 들어갔으면. 뭐야, 저 둘이 너무 엉켰다. 오, 우리 압박 뭐야? 이렇게 잘해. 뭐야, 파울?
옵사이드.
어떻게 옵사가 되지? 저기 발좀 이상이? 아니, 옵사. 저거 줬으면 옵사다. 더 빨리 들어갔어.
반대로 가야지.
천천히. 현석이만 아니시면 되지. 또 와. 오! 나갔나? 안 나갔죠? 가운데 가운데.
아, 터치. 저기 반대.
어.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오, 야, 큰일 났다.
오. 한견 녹았다.
규환이? 어? 아이고, 아깝다. 규환이, 야, 한규환 녹는 거 잘, 아이스크림. <laughs> 야, 아이스크림. <laughs> 아, 네. 다행히 못 넣어서 다행이다. 희상이. 나이스. 아, 까비. 남이 가운데. 반대, 완전 반대, 완전 반대, 반대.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저기 완전 반대 정향했으면 됐을 텐데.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워. 나이스. 오, 저런 탈압박 너무 좋아요. 잘 줬다. 아니, 저는 없어. 오, 아빠 온다. 아이고, 까비 까비. 민혁이 까비. 천천히 천천히. 잘 봤다. 오, 몸싸움 끝까지. 컷. 오, 나이스. 아깝다. 남이 나이스. 오, 너무 좋았다. 패스는. 뛴다. 남이 뛴다. 아니, 아이고, 까비. 오, 너무 잘하는데? 진짜? 우와, 혼자? 아, 까비. 크로스, 크로스. 와, 반대정향 완벽. 아, 까비. 아깝다. 너무 아깝습니다. 경기가 나쁘지 않은데요. 뭐 주포 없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잘하네. 다들 잘해. 와, 진짜 잘해. 아니 진짜 저거 잘 침투가 너무 좋고. 와, 침투랑 패스도 좋은데 저거 진짜 너무 좋다. 침투. 다시? 아니 아니. 아, 굳이 줘도 돼. 엥? 어? 이거 정시훈이 저지른 실수인데? 현석이 나를 모방했나? 와, 안돼 알랭. 나이스.
오.
응? 아이고, 까비. 나이스 하네. 반대 뛴다. 됐다. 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와! 내가 하고 싶었던 슈팅이었는데 저게 바로 내가 하고 싶었던 슈팅. 너무 잘한다 진짜. 와, 진짜 지렸다. 진짜 오른쪽 윙어의 역할을 확실히 하고 있어. 톡톡히 아주.
좀 찍어라.
아, 다 찍었어.
아, 좀 찍어. 아, 2, 3분만 찍어.
아, 나 씨.
<laughs> 아니, 보지 말고 찍으라고, 씨.
다. 시작합니다.
아, 이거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왜 건들지 말라오세요.
아, 꼭 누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맨이네, 진짜 전문이네, 카메라.
짬찌 새끼.
아, 뭐야, 씨. 아니, 16년도 군번한테 이러는 건 좀 아니지. 아니, 왜 이렇게 움직여?
<laughs> 이걸로 보는 게 더 잘 보이지 않냐?
그거 맞아. 나 지금 솔직히 눈이 조금 이제야 좀 풀린다. 이제야 경기 보인다.
오, 나이스.
아, 너무 티키타카 티키타카 티키타카. 아이고, 아쉽다.
어.
끝났습니다.
야, 너.